둘, 셋, 둘, 셋. 둘, 셋. 다시 안 맞아 지금. 안 맞아. 하나, 둘, 셋 하면 뛰어. 그러니까 먼저 뛰면 안 돼. 자, 하나, 둘, 셋. 늦었어 또. 하나, 둘, 셋.
아, 모내기는 다 끝난 것 같고 여기도 오래된 돌을 올려서 만든 창고가 있습니다. 여기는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요. 저 뒤에는 또 공동묘지가 있습니다. 부락의 이 주민들이 공동묘지하고 같이 공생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안내가 돼 있는데 보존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돌의 무게만 해도 엄청날 것 같은데, 역시 대마도 자연환경을 이기기 위해서 대마도 주민들의 지혜가 보이는 것 같아요. 모델링을 할 필요가 없겠지, 그죠?
이거는 현대식이네.
야, 저 돌 무식하게 갖다 쌌네, 진짜. <laughs> 하긴 바람이 강하니까 옛날에 저렇게 돌로 갖다 쌌어야지 뭐. 근데 지금 이 창고를 지금도 사용을 한다라니까.
사용하지 않으면 리모델링 하고 다시 보수할 이유가 없잖아.
그렇죠. 보수할 이유가 없겠죠. 맞아요. 야, 저게 그렇지. 돌 무게가 저게 얼마야. 바닥에 통풍은 잘 되겠다. 그런데 예전에 우리도 시골에 가면은 그 집집마다 조그만하게 헛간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곡식을 보관했었어요, 우리도. 이 앞에 보이는 창고는 다 리모델링한 겁니다. 돌지붕을 내리고 현대 기와로 해서 리모델링 한 창고들입니다. 이 길 옆으로 다 돌지붕 내리고 현대식으로 리모델링한 창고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조금 사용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요거는 사용을 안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낡아가지고 보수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, 돌지붕 창고 <laughs> 이쪽에 사용하는 것 같네. 여기도 지금 비가 새니까 이렇게 그냥 돌로 올려가지고 침수를 방지한 것 같아요. 여하튼 간에 지금 가이드 얘기로는 여기 다 창고들을 곡식 창고, 양곡 창고로 다 복원하고 사용하고 있답니다. 대마도 시청입니다. 이게 대마도 시청이 우리나라 읍면사무소 정도. 여기가 18일 날 선거인데 대마도 시의원을 17명을 뽑는데요. 그런데 22명이 나왔으니까 5명이 떨어지고 17명이 붙는답니다. 우리 돈으로 월 한 300만 원 정도 보수라고 하네요. 우리나라가 시의원은 보수가 더 많죠. 병전신사. 여기는 사람의 영혼을 모신 데가 아니고 우리 성황당 개념으로 만들어진 신사랍니다. 병전신사. 병전신사는 이 대마도 이즈하라 제일 번화한 사거리라는데 옆에 이제 마트가 있고, 마트가 있는데 그 옆에 조그만하게 만들어진 신사입니다. 두 번째 날 식사를 해왔어요. 오늘은 일본식 도시락 벤또 먹으러 왔어요. 이자카야 이찌모 점심 식사를 벤또로. 어우, 잘 나왔네. 어우, 그래도 밥이 좀 많다. 응? 밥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? 맛있게들 드세요. 이즈하라 항구 건너편에 오후나에 격납소를 왔습니다. 예전에 배들을 격납을 시켜서 수선해서 수리해서 내보내고 했던 곳이라고 하는데, 점심을 먹고 나서 소화도 시킬 겸 해서 1시간 이내 거리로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. 숙소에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여기까지 도보로 아니면 가볍게 조깅으로 해서 다녀갈 수 있는 길입니다. 이즈하라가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1시간 내에서 왕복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저쪽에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 이즈하라 항입니다. 우리 부산하고 대마도 이즈하라 항을 왕복하는 저 배가 들어와 있습니다.
가을에는 마가렛이고 가을에는 그걸 주라고. 이런 그게 똑같네.
오래전에 배를 수리하고 또 수선해 가지고 내보내고 했던 오후나의 격납소랍니다. 물이 엄청 깨끗하네. 맑고. 이쪽에서 배가 이쪽에서 들어와서 저쪽 안쪽에서 밀물일 때 들어와서 썰물일 때 수선을 해가지고 밀물 때 다시 물이 차면은 내보내고 했던 장소 같아요. 또 건너편이 배를 수선하던 장소랍니다.
예.
우리 사진 찍은 게
저 뒤쪽에 창고랑 수리하는 데가 있었어요.
우리 사진 찍은 게.
저 뒤쪽에. 근데 이게 이제 그 예전에 그대로 남아 있는 거지. 일본에서 몇 번째 몇 손가락 안에 들어.
400년 전에 이런 시설이 만들어져서 저 뒤쪽에는 건물도 있었답니다. 지금은 없는데 예전에는 건물도 있었고 물은 많이 맑아요. 엄청 깨끗합니다. 너무 깨끗해요. 에도시대 조선 격납소 오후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